우리는 콜카 캐년을 가기 위해 길을 나섰다. 가이드분이 숙소 앞까지 데리러 나오셨지만 남미의 밤거리가 처음이라 무서웠다. 지금부터 콜카 캐년까지는 6시간이 걸린다. 콜카 캐년으로 가는 버스 안. 참다가 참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화장실을 말했더니 길가에 차를 세워줬다. 바깥은 공기가 아주 맑았다. 고도 4860m. 고도가 4000m 넘는 지역을 이동할 때 고산병이 찾아왔다. 가이드분이 만들어주신 알콜솜을 코에 대고 있었다. 멀미가 나는 것 같고 손발에 힘이 없었다. 거기다 내 뱃속도 창밖의 날씨처럼 꾸릿꾸릿했다. 그래서 제공되는 아침도 먹는 둥 마는 둥 했다. 이른 새벽부터 달리는 차 안에서 겪은 몇 번의 위기들. 하지만 안개가 걷히고 우리에게 멋진 절경을 보여줬다.
Tenemos pasajeros que lo han cancelado en agencia de igual. Entonces, esta cuenca es
우리는
Derecho que podemos apreciar en esta imagen. El color que les indicaba, ese es el Coporato, que lo tenemos justo al frente. Y hacia el norte, ya que es el lugar pájaro, hacia las dunas. ¿Qué hacia el ya ahí estaríamos a nuestro Tiene una forma de ofrenda, digamos, de la cultura quena, la actualidad todavía es un lugar para la Este túnel, por ejemplo, tiene una profundidad va a estar rodeada, como dicen, va a pasar por aquí. Y va a haber un nevado que va a ser el piquito y va a ser el único solito. Ese va a ser el nevado de Camisha. Entonces, observamos la profundidad del Rojo Cortés.
우와.
도착하자마자 콘도르를 발견했다.
있어?
안데스 콘도르, 국제 멸종위기종 1급이다. 날 수 있는 새 중 가장 큰 새. 날개를 폈을 때의 길이는 3m가 넘는다. 날개짓은 거의 없이 협곡의 기류로 날아다닌다. 페루에서는 영웅이 죽으면 콘도르로 다시 태어난다고 믿는다고 한다. 장엄한 굴곡, 그 굴곡을 가로지르는 콘도르의 비행. 이날은 운이 좋게도 여기저기에서 콘도르를 볼 수 있었다. 동민과 수스가 콘도르를 찍고 있는 동안 나는 콜카캐년 주변을 돌아봤다. 풍경을 보다 새를 발견했는데 신기하게 운다. 고도가 높아서 낮은 턱을 오르는데도 숨이 찼다.
아, 난 머리가 지금 계속 지끈지끈해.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그래도 풍경들 보니까 너무 좋다.
맞지?
콘도르도 보고.
맞아.
콘도르 담았어. 조금.
끄!
지끈거리는 머리와 함께 수스가 담은 콘도르 사진들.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알파카 친구들을 만났다. 방금 전까지 비가 와서 쫄딱 젖었다. 다가가면 도망간다.
라마야.
사실 라마인지 알파카인지 모르겠다. 그래도 광활한 이곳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지? 점심 먹는 장소에 도착.
너 강아지를 무진장 좋아하는구나.
도와줘.
너는 펄에다 뭘 이렇게 붙이고 다니니? 너무 눈이 매력적이게 생겼네.
아, 잘 와. 이 자식아.
현재는 5시 45분, 들어가면 6시. 그래서 씻고 샤워하면 7시.
샤워하면 7시.
성민이 나 바로 잠드는 거 7시 반.
아니야, 나는 할 일이 많아. 토마토 파스타 해 먹을 거야.
아, 우리 파스타 거리가 있지.
나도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동민 너도 먹어.
오케이.
오!
먹읍시다.
예!
맛있다니까. 아, 이게 이제 맛있게 먹었어요. 입안에 참치 향이 가득 퍼지는 파스타였습니다. 참치 향이 또다시 이 온몸에 퍼지는 그런 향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 향을 잡아주는 우리 한국 팬이 선물해준 알로에, 석류와 알로에 참치 향을 싹 잡아주네.
알로에 석류 주스. 잡아줘, <laughs> 잡아줘.
참치 향을 잡아줘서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